안녕하세요. 이제 겨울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겨울을 따뜻하고 포근하게 보낼 수 있는 니트 7가지를 가져왔어요. 오늘은 오픈도어 스튜디오와 함께 하는데요. 오래 입을 수 있는 빈티지한 디자인을 베이스로 하는 브랜드예요. 빈티지한 스타일의 장점이 크게 유행 타지 않고 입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제품들 다 너무 예쁘고 옷장에 하나씩 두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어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는 구독자 이벤트도 있는데요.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이 무브먼트 가디건인데요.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인색을 베이스로 하늘색이 좀 눈에 많이 보이는 그런 배색인데 컬러감부터 일단 너무 예쁘죠? 약간 이런 색감이 빈티지하면서도 얼굴이 환해 보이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 입어볼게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입으니까 더 예쁘죠? 여유 있는 핏감에 도톰한 소재감이어서 또 요즘 같은 계절에는 단독으로 아우터로 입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아우터로 활용하기 좀 더 좋더라고요. 전체적인 핏감은 약간 좀 둥근 느낌이에요. 끝부분도 그렇고 팔 부분도 이렇게 여유로워요. 엄청 여유롭거든요. 그리고 손목을 살짝 가리는 핏이어서 약간 좀 여리여리한 그런 핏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오버핏 니트의 장점이 왜소한 어깨를 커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어깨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깨 좁은 제 체형을 보완해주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단추가 이렇게 목 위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다 잠가서 보온성을 좀 더 높일 수도 있고요. 내려서 이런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겨울에는 이런 목티랑 같이 매치해서 좀 더 따뜻하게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네이비, 아이보리, 제가 입고 있는 와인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세 가지 다 컬러감 너무 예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색상이 가장 얼굴을 환해 보이게 하는 컬러여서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너로 블랙 원피스를 입고 가디건에 있는 하늘색 컬러와 비슷한 양말로 포인트를 줬어요. 아니면 이렇게 진청 바지랑 입어도 어울리죠. 그리고 보자마자 특이하다 싶었던 제품인데요. 가디건에서 찾아보기 힘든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가을 겨울 하면 생각나는 게 트위드 자켓이잖아요. 얘는 그 트위드 자켓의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는 가디건이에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박시한 핏이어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그리고 컬러감이 아이보리여서 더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수술 디테일이 있어서 클래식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동시에 나는 제품이었는데요. 디테일이 너무 괜찮아요. 일단 단추는 은은한 골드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노란빛 도는 컬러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보리 색상과 잘 어우러지고요. 이렇게 또 브이넥이어서 목이 길어 보이게 입을 수 있어요. 디자인부터 핏까지 너무 예쁜 제품인데 얘는 개인적으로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모델분처럼 청바지랑 매치해도 좋고요.
저처럼 조거 팬츠를 활용해서 꾸안꾸 스타일로 입어도 너무 예뻐요. 연말룩 추천해달라는 댓글 많이 보이는데요. 또 이런 가디건 하나 걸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연말에? 전 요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컬러는 총 3가지고요. 베스트 디자인도 있어요. 그래서 구매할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가디건이요. 이 제품은 입자마자 되게 도톰하고 따뜻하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밀도 있는 짜임의 니트예요. 그래서 이 제품도 되게 보온성 높고 또 아우터로도 활용 가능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에 앞쪽에 영문 typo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한 번 더 포인트 되고요. 단추는 브라운 컬러의 마블링 단추여서 전체적인 느낌을 빈티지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끝부분까지 단추가 아니어서 이렇게 V자로 트여지거든요. 그래서 니트나 가디건 입었을 때 그 특유의 답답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없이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목 부분이 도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또 내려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올려서 여기 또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올려서 좀 더 보온성 높게도 입을 수 있어요. 컬러는 또 총 3가지인데요. 3가지 다 다른 느낌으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조거 팬츠랑 같이 매치해도 좋고 차콜 컬러의 와이드 팬츠랑 같이 매치해도 되게 어울리더라고요. 이 제품은 특히 바지랑 좀 잘 어울리는 가디건이었어요. 그래서 와이드 팬츠나 청바지 이런 아이템이랑 같이 매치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니트 베스트인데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에 레드 컬러로 자카드 포인트가 있어요. 앞쪽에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하나가 있는 디자인인데 이렇게 어깨를 살짝 덮는 여유 있는 핏이거든요. 길이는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딱 레귤러 핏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핏이 예쁘고 단추는 또 이렇게 크림색이 도는 마블링 단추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인 컬러감이랑 되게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리고 도톰해서 보온성도 좋거든요. 그래서 봄에는 저처럼 이렇게 반팔이나 얇은 긴팔이랑 레이어드하고 겨울에는 좀 더 도톰한 목티랑 매치하면 좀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죠. 또 이런 베스트는 어떻게 레이어드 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요. 또 이런 레드랑 진청이 잘 어울리는 조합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제품이랑 청바지랑 같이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 니트입니다. 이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만 보면은 그냥 빈티지한 느낌의 니트 같잖아요. 근데 이 제품의 반전은 후드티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여유 있는 오버핏의 제품이고 팔도 이렇게 널널한 편이어서 군살을 커버하면서 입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끝부분은 핏을 이렇게 한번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너무 어벙벙해 보이지 않는 그런 핏이에요. 그리고 이 모자도 너무 얇지 않고 몸통이랑 같은 두께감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써도 좋고 끈을 조여서 바라클라바처럼 연출을 해줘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는 이렇게 바라클라바처럼 연출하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컬러는 세 가지인데요. 저는 컬러가 가장 대비되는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 니트랑 청치마랑 같이 매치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입으면 또 귀엽죠. 그리고 니트 컬러감이랑 비슷한 비니까지 써주면 더 따뜻하면서도 캐주얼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니트 베스트인데요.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베스트보다는 루즈한 핏이에요. 이렇게 가슴 부분에 끈이 있고요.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캐주얼하면서도 영한 무드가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대학생분들부터 직장인 분들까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얘는 어깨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얇은 이너티 입었을 때 팔살을 가려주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보온성은 챙기면서 또 코트 안에서 답답한 느낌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얇은 후드티 입고 모델분처럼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죠. 마지막으로 이런 자카드 패턴 니트인데요. 패턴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있어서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 되는 니트예요. 패턴은 이렇게 크게 있고 넥라인이랑 소매 부분은 이렇게 네이비로 one 컬러예요. 그래서 깔끔한 느낌이고 전체적인 핏은 오버사이즈에게 여유로운 핏이에요. 이렇게. 이 제품은 울 혼방 소재고요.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hairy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너 지금 따로 안 입은 상태인데도 따갑지 않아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가격도 10만 원대 초반이면 너무 괜찮지 않아요? 또 이런 디자인은 포인트 있지만 무난해서 직장인분들 출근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청바지에 툭 걸치고 코트 입으면 너무 데일리하죠. 컬러는 총 3가지인데요. 또 제가 입고 있는 네이비만의 그 오묘한 느낌이 있잖아요. 또 너무 블랙은 안 어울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런 분들은 이런 네이비 컬러 선택하시면 이목구비도 또렷해 보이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데일리하게 저처럼 청바지랑 입어도 좋고 저는 살짝 짧은 플리츠 스커트랑 매치했는데 이렇게 입어도 어울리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픈도어 스튜디오와 함께한 니트 하울 찍어봤는데요. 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컬러감부터 핏까지. 그래서 겨울 니트 찾으시는 분들에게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